세상에 태어나서 어른이 됐지만 히어로가 되지 않아도 괜찮아. 너로서로 충분해. 응. 너라는 삶으로 그냥 충분해. 토닥토닥. 응. 토닥토닥이래요.
위로의 책이네요.
응.
위로.
네, 위로의 책.
음.
음. 근데 막 이게 위로인데 너무 무겁게 위로도 아니고 막 슬픈 것도 아니고 그냥 하루에 마감을 하면서 그냥 한 단락 읽고 아 그래. 나도 그랬지? 너도 그랬구나. 토닥토닥. 그래. 어, 나 나름의 삶으로 나로서 그래 잘 살아냈어. 이렇게 되게 위안이
음.
음,
주는 위안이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은.
음, 음,
우리가 여기에 뭐라 그러면 막 히어로를 우리가 어른이 된다고 그랬을 때 이 책은 냉담한 현실에서 어른들 어른살이를 위한 to-do list라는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어른이라고 그랬을 때 어른이 도덕적이어야 되고 모범적이어야 되고 히어로적이어야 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 이걸로도 충분해.
음, 음,
괜찮아. 토닥토닥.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에게 위안도 되고 나답게 사는 방법, 뭐 불안하지 않은 방법, 나를 존중하는 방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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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목 자체가 이제 나로 살기로 했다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어른이 되면서 히어로를 꿈꾸고 뭔가를 이루고 이런 좋은 삶을 목표로 하고 우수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나를 위한 나를 토닥토닥 그런 책, 나의 삶을 나를 뒤돌아보면서 그냥 보통 사람인 존재로 나를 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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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책에서 감정 소모 줄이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뭐
불필요한 인간관계 줄이고, 뭐 비교하지 말고, SNS에서 오는 피로감 줄이고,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보다는 건강한 거리두기 선택.
맞아요. 응, 응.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우리 사회에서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특히 SNS가 많이 발달하면서 비교하는 문화가 너무 심해졌잖아요.
그쵸. 비교하고 누구보다 내가 주눅 들고 뭐 이런 거.
<laughs> 맞아요.
응, 응.
맞아요. 이런 약간 적당한 거리두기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진짜 나답게 내가 흔들리지 않고 잘 살려면 나는 이런 관계에 대한 거리두기가 사실 필요하지 않나 싶어. 그래서 요즘 연예인들이 한 이야기들 중에 뭐 차승원이 친구를 만나지 않는다, 막 이런 타이틀을 단 릴스 이런 게 뭐 보이거든요.
응.
음.
그 친구를 굳이 또 만나야 되는 거야? <laughs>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집에 들어가시는데 맥주 한잔 하자.
그런 친구도 없을 뿐더러 그와 무슨 얘기를 나누겠냐고.
아니 뭐 개 키우는 얘기랑 작품 얘기.
여기 우리 집사람하고 해도 돼. 작품 얘기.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조금 다 좁히고 줄이는 거지.
맞아.
근데 얼마 전에 유퀴즈에 보니까 조세호 이야기가 자꾸 나오는데 조세호가 결혼식에 그렇게 사람이 많이 왔나 봐.
맞아요.
어, 그래서 이경실이 패널로 나왔을 때 이경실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는 그런 결혼식을 본 적이 없대.
어,
그러면서 단체 사진을 찍는데 다섯 파트인가로 나눠서 단체 사진을 찍더래.
어,
뭐 가수 파트, 연예인 파트, 뭐 이렇게 파트, 이렇게 해서 뭐 제작진 파트 이렇게 다섯 파트에서 그러면서 이경실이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그거야. 내가 살아보니 굳이 그렇게 많은 관계가 필요 없더라.
필요가.
그러면서 나는 정말 그런 걸 처음 봤다. 막 이렇게 말하는 게 나오고 송승헌이 나왔을 때는 뭐라 그랬었냐면 송승헌이 그 결혼식에 갔나 봐.
맞아,
조세호 결혼식에.
맞아,
근데 그렇게 친하진 않았나 봐.
맞아, 어,
근데 뭔가 거기를 가야지 자기가 셀럽 같은 느낌이 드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면서 갔다 그랬는데 정말 너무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뭐 줄을 거의 쓰고 팔찌를 하고 들어가고 막 이랬다면서.
음,
그러니까 물론 조세호도 그렇게 대인관계가 넓은 걸 보면 물론 본인이 엄청난 노력을 하고 많이 하긴 하겠지만 사실 이경실 말에 나는 사실 더 많이 공감해. 그 관계들이 그걸 유지하는데 사실 에너지가 엄청 쓰이잖아.
그쵸.
어, 결국 사람들은 기브앤테이크다 보니까 그만큼 해야지 서로 관계가 유지가 되잖아. 그래서 아, 그 에너지도 대단하다. 이제 이런 생각했어, 그거. 그래서 그런 걸로 감정 소모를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해.
음,
내가 작년인가 언제부터 그 약간 줄이기 중에 하나가 그것도 있거든. 그 거리두기.
음,
그래서 내가 요번에 핸드폰 바꾸면서 전화번호부를 하나도 안 옮겼어.
음,
그래서 전화가 와야 전화번호부에 저장이 돼.
음,
우와,
음. 아, 정말 진짜 친구들, 진짜 친한 친구. 그다음에 그런 사람들을 빼고 전화부에 카톡이 있으니까 굳이 전화번호부에 그 많은 전화번호를 옮기지 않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못 옮기게 돼서 아, 잘 됐다.
대단한데?
굳이 뭐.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화가 오면 누군지 몰라지. 처음에는 누군지 몰라. 목소리 듣고 알아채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저장해.
어, 맞아. 누군지 모르겠네.
어, 그, 어, 그렇지.
전화번호 빼고.
근데 이제 목소리들이 낯이 익으니까 목소리 듣고 알긴 하지만 우선은 전화번호부, 그다음에 카톡 같은 걸로 이제 좀 정리. 불필요한 그런 거 정리. 단톡방 정리.
음.
그렇기에 좋은 관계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이며, 좋은 우정이란 친밀감을 느낄 수도 있고, 한편으로 안정감을 담보될 수 있는 거리에서 애정으로 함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경계도 존중, 서로 간의 거리도 존중하고, 친밀감도 느낄 수 있지만 안정감을 담보될 수 있는 거리에서 애정을 함께하는 것이다. 뭐 이런 표현도 나오고.